텔레비전 광고 중에 이런 광고가 있습니다.
네.
자기야, 뭐 이렇게 많이 시켜? 아, 괜찮아. 뭐 남기면 되지.
네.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은 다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다 버리면 되지 뭐. 예. 그래서 나온 이 음식물 쓰레기의 경제적 손실이요.
네.
연간 한 이십조 원.
아, 네.
그러니까 중형차 백만 대를 그냥 버리는 것과 똑같다고 합니다. 네.
와, 그런데 이러한 음식물 쓰레기들을 포함을 해서요, 버려지는 쓰레기들을 잘 활용만 해도 경제적으로 큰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여성분들이 나섰습니다. 강릉으로 떠나봅니다.
물을 틀어놓고 딴짓하는 서유기 리포터. 불필요한 물 낭비는 이제 그만. 손을 씻을 때도 세제를 쓰고 쓰고 또 쓰고 아낌없이 팍팍. 세제의 무분별한 사용도 이제 그만. 휴지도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자원을 아낄 줄 모르고 아무 곳에나 쓰고 버리는 행위도 이제 그만.
잠깐만요. 네?
환경 오염시키기는 이제 그만. 환경 지킴이로 나선 이들을 만나러 고고. 여기는 강릉시 광역 쓰레기 매립장. 강릉에서 나오는 생활 쓰레기들이 모이는 곳인데 이곳에 여성들이 떴다.
아니, 이렇게 쓰레기 매립장이 이렇게 아리따운 여성분들이 웬일이시죠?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분이 쓰레기 매립장이 웬일로?
네? <laughs> 아, 저 학교에서 환경교육 활동가 양성과정 한다고 해서 네, 그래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많이 아름다우시네요.
아, 가냘픈 분 하면 안 돼. 나랑 같이 해야 돼요. 저랑 같이 가시죠. 자, 갑시다. 제가 에스코트 해드릴게요.
마음에 드나 봐요.
가시죠.
서유기
그래도 유기 씨
자,
씨가.
진짜.
예.
짜잔! 저도 이렇게 <laughs> 변신을 해봤습니다. 저도 오늘요, 환경 지킴이로서 제대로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이제 뭘 하냐면은, 그러니까 미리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강릉원주대학교 여대생 커리어개발센터에서 마련한 환경교육활동가 양성 프로그램.
저기 올라가면 종이류, 유리병, 캔, 고철 이렇게 분리배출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럼 가면은.
나날이 오염되고 있는 지구 환경의 심각성을 깨우치고 생태계를 보호하는 여성 인력을 개발하고자 마련됐는데 오늘은 그동안의 이론 수업과 실습에 이어 현장 학습에 나섰다.
저기 악취가 좀 많이 날 거예요. 그럼요.
정신없게 일하시는데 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분리수거요.
분리수거요? 예. 이렇게 정신없다 보면 힘든 점이 많으실 것 같아요.
힘, 별로 힘든 건 없는데요.
네.
분리수거는 좀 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버리는 사람들.
이곳의 하루 평균 쓰레기량은 백육십 톤 정도, 이 중 삼십 톤가량이 재활용되는데 병과 뚜껑을 분리하고 어패류의 뼈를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등 생활 속의 작은 습관만 고쳐도 환경을 지킬 수 있다.
체험하는데 정신 없으셨죠?
네.
아, 오늘 이게 직접 체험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어, 저희는 잠깐 와서 체험했는데요. 쓰레기 분리수거 하시는 분들 너무 힘드실 것 같고 어, 저라도 집에서 깨끗하게 분리를 잘해서 내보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현재 추세라면 강릉시는 이천이십일 년에 쓰레기 포화 상태에 이를 전망.
어휴, 쓰레기 포화다.
저희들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한 사, 오 년 안에 이제 자원화 시설 갖다 할 거예요. 하는데 이제 그 쓰레기 갖다 이제 소각을 하게 됩니다.
재활용품은 더 이상 버리기 귀찮은 쓰레기가 아니라 가치 있는 소중한 자원이란 사실 명심해야겠죠?
모두 다 함께 환경 지키기를 약속해요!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강릉에서 발생하는 생활하수, 침출수 등을 처리하는 강릉 하수종말 처리장.
에서 이제 스크린 쪽에서 이제 걸러지는 거는 대부분 이제 그 쓰레기 종류, 과자 봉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나무도 들어오고요.
가정에서 나오는 생활하수는 하수관거를 통해 하수 처리장으로 보내진 후 깨끗이 처리돼 하천에 방류되는데 강릉시의 하수 처리량은 하루 칠만 오천 톤. 특히 강릉시는 인구 대비 일 인당 물 사용량이 높은 편이다. 문제는 하수 처리장에 유입되는 퇴적물의 대부분이 생활 쓰레기나 음식물 찌꺼기란 사실. 머리카락, 기저귀, 수저, 칫솔 등 종류도 각양각색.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가정에서 일반 시민들이 좀 지켜야 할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네, 다섯 가지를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쨌든 우리가 시민이 혈세를 받아가 공공시설을 만들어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제 그 가정에서 기름 분리수거를 좀 해주시고, 어 그건 기름 분리수거는 뭐 때문에 그러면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예.
동맥경화증이 일어나요, 그것도. 그러니까 어떤 관로에서 그 계속 막히기, 장기간으로 놓으면 막힙니다.
어, 야, 저런 게 있네요.
그렇게 되면 그것도 보수를 하려면은 또 혈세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변기에 휴지 같은 거 이런 걸 좀 안 넣었으면 좋겠고, 또 세 번째는 세제도 마찬가지.
어, 그래요.
지금 현재 이게 미생물인데 산소를 공급을 합니다.
맞아, 세제.
생활하수와 함께 버려지는 쓰레기는 하천 수질을 오염시키고 하수 처리 비용 증가로 시민들의 세금 부담을 가중시킨다.
그렇죠.
네, 오늘 하수처리장 돌아보셨는데 어떤 점을 느끼셨어요?
어, 저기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이렇게 많은 예, 일이 걸쳐지는다는 걸 전혀 몰랐거든요. 근데 어, 냄새도 나고 하지만 이렇게 미생물이라는 친구가 또 물을 깨끗하게 해준다 그러니까 참 고맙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어, 제가 집에서 좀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아이들한테도 올바르게 이제 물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야기해주고 싶은 생각도 들고요. 네.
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물. 안전한 물을 마시기 위해선 생활하수를 줄이고 물을 아껴 써야 하는데 맑고 깨끗한 물 만들기 함께 실천해야겠죠?
어떻게 해서 이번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셨습니까?
아, 예. 우리 센터에서 하는 일이요. 그 여대생 그 커리어 개발 지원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특히 이제 고학력 경력 단절 여성들에게 좀 더 나은 커리어 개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그 녹색 도시, 뭐 환경 교육, 뭐 이런 게 그 시하고 협의를 해보니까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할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었고 그런 취지로 실무자를 좀 양성하는 차원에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참가자들 중 희망자는 심화 과정을 거쳐 환경교육 전문가로 활동할 예정.
수련꽃과 똑같이 밤에는 이렇게 조금 오므라져 심장처럼 생겼는데요. 그리고 낮에는 어떨 꽃을 또 피우겠지, 그죠? 그 잠자는 모습을 닮았다 그래요. 예, 그렇게 크면서
천혜의 자연 환경을 지키고 생태계를 보호하고자 더 많은 이들이 나선다면 아름다운 우리 자연 더 오래 보존할 수 있겠죠.
정수를 하더라고요, 저런 꽃들이.
텐데 앞으로 사람들에게 어떤 걸 알려주고 싶으세요?
네, 환경교육에는 뭐 자원도 있고 여러 가지 자연 뭐 재생도 있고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숲에 대해서 숲도 숲을 잘 가꿔야지만 그 환경이랑 같이 연관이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숲사랑을 하는 걸로 많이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싶어요.
한번 오염되면 되돌리기 어려운 자연. 지금부터라도 생태계를 보호하고자 나선 미래의 환경교육 활동가들. 자연을 지키는 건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다. 자원을 재활용하고 물을 아껴 쓰는 등 작은 습관들만 고치면 되는데 환경이 파괴되면 우리 삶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물론 뭐 집안일을 하시는 남성분들도 많이 계시겠습니다만 아직까지도 그 여성분들이 집안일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환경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분리수거도 해야 되고 또 설거지도 해야 되고 이럴 때 이럴 때 여성들의 그 역할이 크지 않을까 싶은데 이분들의 활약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 이 환경교육 활동과 교육을 마치신 분들 가운데서요, 심화 교육을 받아서 또 앞으로 녹색 소비자 교육이나 에너지 진단 같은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또 활동을 하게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오. 네.
맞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여성분들뿐만 아니라요. 앞으로도 자발적으로 환경을 위해서 노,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